一步. 같이 一步. 자, 여기서 이步라고 하는 거는요, 걸음이에요. 그래서 一步니까 한 걸음이 되겠죠? 一步 한 걸음. 그래서 이步라는 한자가 들어간 단어가 되게 많은데, 步라는 한자가 들어간 단어가 되게 많은데 우리 달리기를 하다 뭐라 그러죠? 달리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달리다, 跑를 써서 跑步, 달리기 하다, 跑步. 그리고 산책하다 할 때 뭐라 그래요? 산책하다 하면은 散步라고 하죠. 散步도 있고요. 그리고 우리 이 발걸음을 뭐라 그래요? 발걸음. 발을 알아야 되잖아요. 발 하면은 脚,脚步라고 합니다. 이렇게 읽어요. 같이 脚步, 脚步. 그래서 步가 들어간 이 한자, 步라는 한자가 들어간 단어들 같이 외워주시면 좀 더 쉽게 외울 수 있어요. 跑步, 散步, 脚步, 한 걸음, 一步.